안녕하세요, 우리 링키 가족 여러분. 이렇게 반짝반짝 눈부신 샤이니예요. 자, 우리 링키 영어만의 특별한 literacy 코스 Reeteracy Jelly에 이은 또 하나의 신교재 바로 Juice 출시 소식 알려드립니다. <laughs> 자, Phonemic Story Reading Program Reeteracy Juice, 바로 Quokka와 캐릭터 letters가 다양한 상황에서 필요한 단어를 만들고 문제를 해결하는 흥미진진한 모험을 그린 주스 스토리입니다. 자, 7월의 교재 타이틀은 두두두두두두두두 바로 오! Not bossy but glossy 입니다. 오, 친구들 보세요. 여기 표지에 quokka 보이죠? 귀여운 little letters들이 Reeteracy Kindergarten에 와 있어요. 오, 표지만 봐도 정말 뭔가 특별한 스토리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죠? Not bossy but glossy 에서는 little e가 자신의 역할을 알아가는 과정을 통해서 long vowel sounds에 대해 자연스럽게 인식하고 silent E with long vowel words를 학습할 거예요. I'm special. I'm the leader. 라며 친구들에게 bossy하게 굴던 요 little e는요, 단어 만들기 시간에 열심히 큰 소리로 자기 소리를 내는데 헝, 단어가 만들어지지 않았어요. Quokkas의 도움으로 자신의 진짜 임무를 알게 된 이 little e가 조용히 다른 vowel 친구들에게 소리를 양보하니까 그때서야 마법처럼 짜잔! 멋진 단어들이 만들어집니다. 아하, 그래서 여기 CAPE 얘는요, cape 아니고 cape가 되는구나 라는 것을 자연스럽게 알게 되고 우리 링키즈의 영어 실력도 마법처럼 쑥쑥쑥 좋아지겠죠? 자, 우리 주스 7월 교재 Not bossy but glossy 읽으러 출발! 쭈쭈! 가족과 함께하는 링키 타임! Not bossy but glossy를 읽고 나면 cap, mat, cut, pen과 같은 단어들에 e가 더해져서 cape, mate, cute, find과 같이 발음도 의미도 다른 단어들로 바뀐다는 이 파닉스 규칙을 바로 이해하고 습득하게 됩니다. 집에서도 홈링크 미션 포스터 활용해서 가족과 함께 Target word, sight word 읽기 연습도 하시고요. 스토리의 내용대로 단어 만들기 놀이도 해보세요. 자, Little E의 역할을 누가 맡게 될지 경쟁이 치열하겠는데요. 자, 여러분 모두들 just be happy with Rinky. Bye!